오늘 본문 가운데 한 여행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는 해가 지자마자 일찌감치 노숙을 준비합니다. 당시 여행자들은 아침 일찍 해가 뜨면 더운 날씨 때문에 여행을 시작하고 뜨거운 오후에 잠시 쉬었다가 해가 진 저녁에도 여행을 계속 이어갑니다. 그런데 이 여행자는 해가 지자 가던 걸음을 멈추고 그곳에서 노숙을 하려 합니다. 이 여행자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는 노숙을 시작하자마자 바로 잠이 듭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그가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바로 야곱입니다. 형의 장자권을 속여 빼앗고 아버지를 속여 장자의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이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처럼 그는 다른 사람의 발목을 잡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통한 당신의 모든 계획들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야곱에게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아브라함과 이삭을 잇는 약속의 계보에 하나님께서는 그 야곱을 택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신의 방법으로 일을 행했고 결국 일을 그르쳤고 결국 많은 이들에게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그런데 남들에게 남긴 그 상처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형 에서는 그를 죽이려 마음먹었습니다. 그 사실을 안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의 아내를 얻는다는 핑계로 그를 외삼촌 라반이 있는 하란으로 보내며 야곱을 이끌었습니다. 야곱이 처를 얻는다고 해도 그는 돌아올 수 없는 상황입니다. 바로 형 에서 때문이죠. 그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하란 땅까지 직선거리로 팔백 킬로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이 팔백 킬로미터를 이 사막과 또한 광야의 길을 지나는 것, 여러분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야곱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지쳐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야곱의 고달픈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이 야곱의 지쳐있는 상황이 남의 일 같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노숙을 하며 여행하는 이 야곱의 모습이 마치 우리의 모습 같습니다. 세상에 지치고 힘들고 괴롭고 아프고 내가 무엇인가 열심히 해보려고 하지만 그러나 욕심에 그 일을 그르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기도하며 그 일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기도한 대로 그 일이 열리지 않을 때를 우리는 많이 경험합니다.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상처를 우리가 주는지 모르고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상처를 내가 다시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참 외롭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같이 가는 것 같습니다. 아내와 남편과 자녀들과 부모님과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웃들과 형제들과 직장 동료들과 신앙에 우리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 내 옆을 돌아보면 나만 우두커니 서 있는 느낌을 발견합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아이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사랑하며 최선을 다했는데 어느덧 그 아이들이 장성하여 자신을 떠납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남편이 어느덧 그 빈자리를 보여줄 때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세상에 내 편은 없다라는 생각이 우리를 힘들고 지치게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듯 세상에서 많은 어려움과 외로움과 지치는 상황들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내 마음의 헛헛함을 다른 무엇으로 보상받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다른 일을 찾습니다. 다시 사랑할 사람들을 찾습니다. 다른 일을 찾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우리의 그 마음 한구석에 있는 허전함과 외로움을 달래줄 수 없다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힘이 필요합니다. 다시 일어날 힘이 필요합니다. 다시 사랑할 힘이 필요합니다. 다시 믿음으로 일어서 하나님 앞에 나올 힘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가 만나야 할 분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아무도 내 편을 들지 않을 때, 아무도 내 손을 잡아주지 않을 때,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나를 무조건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며 그 따뜻한 손을 내어주시는 분은, 다시 일어날 힘을 주실 분은 바로 우리 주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생의 끝에서 고달픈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서 눈물이 나는 그런 아픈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여지없이 지쳐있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찾아오셨습니다. 잠든 야곱이 꿈을 꿉니다. 땅에서 하늘까지 닿은 긴 사닥다리를 발견합니다. 그런데 그 사닥다리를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 야곱에게 이 꿈을 보여주셨을까요? 너는 세상 가운데 지치고 힘들고 실패했지만, 그래서 좌절하여 이렇게 누워있지만 포기하지만 나는 아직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너가 쓰러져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나는 천사들을 통해서 지금 너를 향한 나의 계획들을 실행해 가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향한 그 계획과 하나님의 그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오늘 꿈을 통해 야곱을 다시 세워주십니다. 너는 힘들지만, 너는 아프지만, 너의 인생길은 고달프지만, 그러나 나는 너를 놓지 않았다. 너가 누워있는 이 상황 가운데서도 나는 천사들을 통해서 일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실을 야곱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약속의 땅을 주며 또한 자손을 통해 나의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 나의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보여주신 또 말씀하신 꿈의 내용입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 또 아버지 이삭을 통한 약속이 다른 사람이 아닌 지금 실패자요 또 모든 것을 포기해버린 야곱 자신에게 있다라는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야곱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고 어떻게 자기의 아버지 이삭 가운데 함께 했는지. 그런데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자신에게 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이 있고 형 에서, 자기보다 훨씬 잘난 형 에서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바로 여기 쓰러져 있는 나 자신에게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무엇이간데, 내가 무슨 힘이 있기에, 내가 무슨 비전이 있기에 지금 이렇게 쫓겨가는 나에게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시고 나를 놓지 않으시는가? 야곱은 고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에게 결정적인 약속을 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을 다시 고향 땅으로 이끌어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하셨던 그 약속의 땅도 또한 수많은 자녀들을 허락하시고 후손을 허락하셔서 민족을 주신다는 그 약속도 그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사실이죠. 그가 고향으로 돌아가야만 이 모든 약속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야곱의 상황은 도망자입니다. 실패자입니다. 모든 힘을 잃어버린 상황입니다. 형 에서의 칼날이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 야곱에게 분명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그 문제를 내가 해결해 줄 것이다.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굳은 의지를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실패 속에 그냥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내가 쓰러져 있을 때도, 내가 아파 눈물을 흘릴 때도, 실패 가운데 좌절하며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눈을 굴리고 다른 것을 쳐다보지만 세상 가운데 아무 희망이 없고 아무 낙이 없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 절망의 그 상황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할 때에 그냥 우리의 힘으로 하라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우리를 통해 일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쓰러져 있는 우리를 하나님은 다시 세우셔서 일하십니다. 낭망에 있는 우리에게 다시 힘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세상에 아무 소망이 없고 아무 희망이 없고 아무 힘이 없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세우셔서 그를 통해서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다시 일어설 힘, 다시 사랑할 힘, 다시 일할 힘, 다시 복음을 전할 힘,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그 힘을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힘은 세상에 어디서도 얻을 수 없습니다. 바로 오직 하나님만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힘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언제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여러분 배부를 때, 여러분 등 따술 때, 아무에게 아쉬울 소리 하지 않는 그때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아닐 것입니다. 인생의 절망 가운데, 인생의 아픔 가운데, 모든 낙이 없다, 모든 희망이 없다, 나에겐 힘이 없다, 그렇게 고백하며 좌절했던 그때에 여러분 하나님 만나지 않으셨습니까? 그때 여러분에게 찾아오신 하나님께 여러분의 눈을 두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낭망했을 때 여러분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서서 지금 이 자리에 계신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이 세상을 살아가다 많이 지치고 우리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낼 수도 있습니다. 모든 계획이 어지러, 어그러져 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낭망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넘어진 자를 찾고 계십니다. 세상 가운데 희망이 없는 자를 찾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 가운데 아픔으로 눈물 흘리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를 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당신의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이 오늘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새 힘과 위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세상에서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희망을 주시고, 세상에서 그 누구도 손을 내밀 수 없는 그 손을 내밀어 주셔서 우리의 다리를 튼튼하게 하시사 다시 그 믿음의 길을 힘있게 기쁘게 하나님과 함께 그 능력으로 뛰어가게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쳐있는 야곱을 이제 만나 주십니다. 그 전까지 이 야곱에게 하나님은 막연했습니다. 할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소망하고 있었지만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침묵하셨습니다. 그런데 실패했을 때에, 낭망했을 때에, 눈물을 흘릴 때에, 그 길 한복판에서, 실패의 길 그 한복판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야곱을 만나시고 그를 세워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야곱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세상 가운데 지쳐있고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그 모습이 여러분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런데 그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찾아와 주십니다. 아니, 조금 잘 나갈 때 만나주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행복하고 내가 좀 능력이 있고 그래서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셨으면 내가 더 건강하게 하나님 앞에 헌신할 텐데, 내가 더 하나님 앞에 더 드리고 더 그 일을 감당할 텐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힘들고 아프고 눈물을 흘릴 때 찾아와 주십니다. 그때 우리를 만나 주신다라는 사실이죠. 왜요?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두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와도 거부할 수 없는 그때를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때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에, 주님께서 베푸시는 그 손을 붙들 때에 우리는 비로소 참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말씀하며 보여주십니다. 약속을 주십니다. 구체적으로 역사하십니다. 다시 일어날 새 힘을 주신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말씀 십육 절에 야곱은 비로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야곱이 말하는 이곳이 어디입니까? 모든 것을 포기한 그 길입니다. 하란으로 도망가는 그 길, 노숙하는 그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셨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내 고난 가운데 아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고개를 돌리신 것이 아니라 바로 그곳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셨구나. 하나님은 나를 동행하여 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셨구나. 여기 계시거늘, 이곳에 계시거늘, 나의 실패의 자리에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구나. 그리고 야곱은 잠이 깹니다. 그리고 그곳에 두려워하여 그곳에 하나님 앞에 기름을 붓고 예배를 드립니다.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벧엘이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벧엘이 어딥니까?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의 집, 우리가 예배하는 그곳, 그곳이 이 야곱을 다시 세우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있는 이곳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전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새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나 세상 가운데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와 있는 이 예배의 처소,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이곳에서만 우리가 힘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고난의 그 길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입니다. 우리의 아픔 가운데 있는 그 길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좌절했던 그 길, 우리에게 손 내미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그 손을 맞잡는 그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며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곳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예배의 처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그 고난의 순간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벧엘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패의 자리에 있다 하다 할지라도 여러분 좌절하지 마십시오. 눈물 흘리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 실패의 그 자리에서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시기 때문입니다. 그곳에서 우리의 눈물을 닦으시며 우리를 다시 세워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다시 일어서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취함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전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때에 우리는 다시 일어설 힘을 얻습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세상 가운데 힘들었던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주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그러한 고백을 기다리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실 때 주님께서 여러분의 앞날을 책임지시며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만난 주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힘을 얻고 야곱의 하나님이 그냥 야곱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